가까운 인연을 소홀히 하지 마라. 가족은 곧 삶의 뿌리다. 가족과 인연의 소중함. 여러분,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일까요? 바로 곁에 있는 가족, 그리고 소중한 인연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은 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다. 함께할 때 삶은 깊어진다. 우리는 때때로 성공을 좇고 돈과 명예를 위해 달리다 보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소홀히 대할 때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정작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손을 잡아주는 건 돈도 지위도 아닌 가족과 인연입니다. 따뜻한 식탁 위에 한 끼, 무심코 건넨 격려의 말, 그 작은 순간들이 모여 평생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. 가족과 인연을 잃고 나서야 그 가치를 깨닫는다면 이미 늦은 후회뿐이겠지요. 그러니 오늘 주저하지 말고 가까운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세요. 그 한마디가 곧 행복의 씨앗이 되고 우리 인생의 진정한 힘이 되어줍니다.